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복장이 아주 예쁘신데요?
이거 진짜 너무 이게 얼굴하고 딱 어울리는 것 같죠? <laughs>
아니, 핑크가,
예.
화사하게.
핑크가 굉장히 어울려요.
연말이라서
네.
예.
어, 좀 이렇게 저 어, 화사하게 좀 보여보고 싶어서 그래요.
어,
아니, 대표님 복장도 만만치 않은데요? <laughs>
저는 오늘 처음, 처음 입어본 복장인데, 이렇게는 잘 안,
딱 어울리는 거예요. 딱 어울리는 거예요.
음.
아, 고맙습니다.
딱 어울리는 거예요.
<laughs>
연말 되는 게 너무 바쁘죠?
그쵸.
음.
아무래도 뭐 연말은 바쁘고, 진짜 바쁘고요. 게다가 또 창업까지 해놨으니까 더더욱, 더더욱 정신없어요, 진짜.
어.
그 모임을 갖고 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찾아오죠.
무조건, <laughs> 무조건 우리 가게에서. 궁금하니까
그렇지.
음.
거기 가서 한번 먹자.
음.
예. 그렇게 해서. 근데 술을 너무 많이 먹어요.
음.
원래 또 연말 되면 많이 먹잖아요. 예.
그리고 또 음식이 또 맛도 있고 진짜 좋아야 되잖아요. 건강에 좋아야 돼.
저는 기본적으로 입이 좀 까다롭거든요.
음.
촌놈인데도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입이 좀 까다로운데, 아, 그 까다로운 입에 맞춰서 만들어서 그런지,
음. 음.
야.
예, 전 동물성 기름 안 쓰거든요. 아예,
음, 음.
아,
아예 안 씁니다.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예.
식품이 얼마나 맛있느냐가 중요하지만 얼마나 안전하느냐가 중요해요.
그렇죠.
고맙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은요, 식품안전정보원 우리 곽노성 원장님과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서 오십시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편한 분 오셨네. <laughs>
아, 그 이야기 이제 제가 창업을 했잖아요.
아, 예, 예.
음.
리얼 창업 정완진이 간다는 프로그램에서, 아, 내가 무슨 창업을 해볼까 고민하다가 사십 대, 오십 대 은퇴하시는 분들이 어떻게 하면 성공할 수 있을까,
예.
음.
창업에서. 제가 그래서 밥집을 하고 있어요, 밥집.
아,
국밥집.
예.
굉장히 어려운 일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그리고 막 썰어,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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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풀었어요, 이제.
다 나왔네요.
아,
예, 막 썰고, 수익이 좀 모자라서 좀 썰어서 보태려고. <laughs>
아이고.
예, 그렇습니다. 근데 식품안전
정보원.
정보원입니다.
정보원?
예.
오.
일단 뭐 좀 소개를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저희 식품안전정보원은 이천구 년 칠월에 그, 이 개소를 했고요. 저희가
예.
음.
이제 주로 하는 기능은 이제 국민들 입장에서 제일 쉽게 체감할 수 있는 거는 저희가 일삼구구 불량식품 신고센터를 운영을 합니다. 그래서
아, 그렇죠. 어.
아.
여러분들께서 뭐 식당에서 어떤 문제가 있었다라든지 아니면 어디서 유통 판매하는 데서 어떤 제품을 구매했는데 거기서 문제가 있다든지 그렇게
예. 예.
음.
했었을 때 이제 저희한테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그 정보를 식약처하고 지자체로 이렇게 보내서 거기서 이제 점검을 나가서 이렇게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는 그
예. 예. 어.
음.
업무가 있고요. 또 하나 이제 건강기능식품 이상사례 신고센터를 저희가 운영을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국민들께서 이제 건강기능식품을 구입해서 섭취하시다가 어떤 몸에 문제가 있다든지 하면 저희 쪽으로 이렇게 신고를 해주시면 저희가 이제 그런 정보들을 잘 모아서 분석을 해서 이제 문제 있는 건강기능식품들이 더 이상 유통되지 않도록 그렇게 하는 그런 것도 하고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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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저희 기관이 처음부터 시, 처음 이제 개소했었을 때부터 시작했던 거는 해외 정보 수집 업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칠 개 언어권 해서 뭐 유럽, 중국, 미국, 뭐 호주 뭐 이렇게 해서 거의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해가지고 거기서 발생하는 어떤 불량식품 현황이라든지 아니면 제도의 변화 이런 것들을 저희가 이제 매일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이제 조사를 해서 그 정보를 저희가 식약처에도 보내주고 또 산업체에도 보내주고 또 소비자 뉴스레터도 만들어서 이렇게 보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고요.
네, 예, 예, 예. 음. 음. 음.
음.
음.
그리고 가공식품의 이력에 대해서 이제 운영하는 가-, 저 식품 이력 제도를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제도 관련해서 이제 저희가 그 업체에서 그 제도를 이제 따라서 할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컨설팅하는 업무도 그렇게 하고 있고.
음, 와.
아, 우리 소비자 음.
무섭다, 무서워, 무서워. 되게 무서운 데네. 사실은, 사실은 그냥 편하게 이야기했는데 사실 알고 보면 굉장히 무서운 부서네요.
예.
무서운,
아니, 저희는 뭐 직접 규제를 하지는 않고요.
예.
이제 산업체라든지 아니면 식약처나 국민들께 이렇게 서비스를 제공하는 사실 그런 기관이고.
예. 아니, 말은 규제를 안 하는데 그 정보를 가지고 규제를 하는 사람들이 다 있잖아요.
예, 그렇기는 하고요. 이게, 그, 이거 이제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해서 새로 시작한 기능들이 한 두 가지 정도 더 있는데요.
예. 예.
저희가 이제 식품안전 정책연구 사업을 합니다. 그래서 이게 그 올바른 제도를 만들고 그걸 잘 집행을 해야 또 국민들이 안전한 식품을 섭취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떻게 하면 이 저 안전한 식품을 섭취할 수 있도록 제도를 잘 만들까 해서 그 제도 연구를 하나 하고 있고, 또 식약처에 보면 이제 다양한 그 정보들이 있는데 그것들을 이제 묶어서 통합식품안전정보망이라고 하는 걸 운영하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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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이제 그것도 이제 저희가 운영하는 거를 또 지원을 작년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야, 사업자들한테는 진짜 무서운 기관인데, 그러니까 또 한 측면에서
음. <laughs>
예.
우리 소비자들한테는 대단히 중요한 기관인 것 같아요.
예.
우리 소비자들이 좋은 음식점을 찾아가려면, 안전한 음식,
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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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음식점을 찾아가려면 잘 활용하면
음.
예,
음.
진짜 좋은 음식점을 선택할 수 있는 이런 기회가 될
예,
음.
것도 같아요.
예,
근데
아, 진짜,
음.
그동안은 많이 안 알려지죠, 우리한테.
예. 맞아요. 이렇게 다양한 일을
음.
예, 예,
하시니까요. 이제 식품안전정보원 좀 자리 잡기까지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 저는.
예, 예.
아이, 그건 정부에서 만드는데 어렵겠습니까?
그래도 이렇게 여러 가지 일을 수행하시기에 좀 책임도 막중하실 것 같고.
아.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그렇지 않, 않을까요?
<laughs>
예, 저희가 사실 이제 지금 이제 팔 년 차가 돼가고 있는데 보통
네.
예.
공공기관 팔 년 차면 상당히 틀을 잡아서 이렇게 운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부분들이 좀 늦어서 기타 공공기관 지정도 오래 받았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어,
음.
틀도 갖추고 또 이제 국민들이 사실 이게 세금으로 운영하는 기관이기 때문에 직접 체감할 수 있는 그런 서비스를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쪽으로 좀 더 강화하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어.
아직은 좀 부족한 게 많습니다, 저희.
어. 음.
우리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기관이 우리가 친근해져야,
예.
음.
그래야 예를 들면 좋은 음식점이 생기면
예.
음.
거기 가서 활용을 많이 할 수 있고, 그럼 우리
예.
음.
소상공인 살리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예.
음.
그런 부분이 좀 친근하지 않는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근데 그런 부분을 어떻게 좀 활성화시켜 보실 생각은 없으십니까?
제가 먼저 <laughs> 조금 이따 답을 하죠. 근데 소상공인을 살린다고 생각하시죠?
네.
이게 규제가 있고 뭔가 정보를 가져온다고 정부기관 나온다고 그러면 굉장히 힘들어요.
음.
제가 해보니까요.
그래요?
이게 지자체부터 시작해서 정부기관까지, 게다가 세금에 공과금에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음.
이분들이 왜 어쩔 수 없이 그 엠에스지나 이런 걸 쓸 수밖에 없는 게요. 일단 입에, 우리 입에 처음부터 엠에스지가 익숙해요.
익숙해져요.
예, 익숙해요. 다시다 넣는 거 되게 익숙하고요.
그렇죠. 예.
근데 그거를 안 쓰잖아요. 그러면 안 와요. 게다가 세금 나오죠? 규제 나오죠? 이러면 꼼짝을 못해요, 진짜. 제가, 제가 지금 현재까지 느끼는 거예요.
예, 예.
예. 맞, 맞지 않으세요?
예, 맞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식품 안전, 그러니까 이 보통 우리가 음식점을 한다고 했었을 때 식품 안전이라고 하는 부분, 식품 위생이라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또 기본적으로 왜 사업하시면서 하셔야 되는 말씀하셨던 뭐 세무 문제도 있고 또 뭐 건물과 관련된 뭐 소방 문제도 있고 심지어는 뭐 종업원들을 어떻게 관리할 거냐. 왜냐하면 그게 또 이제 노사 문제라고 할까요? 그 노동법적인 문제도 있기 때문에 또 그런 것도 잘 챙겨야 되거든요. 근데 상당히 이 저 종합적인 일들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또 음식점 창업하신 분들께서 그런 것들을 다 알고 하시는 건 사실 아니기 때문에 사실 하고, 하면은 굉장히 어려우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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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저희도 좀 더 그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일들을 좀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아직은 좀 부족하고요.
예. 음, 음.
음.
그, <laughs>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저는 이제
질문하셨던 거로. <laughs>
예, 예,
소비자 입장에서 보면 그런 부분을 잘 그 기관에서 알려주고
음, 음.
예,
음, 음.
소비자들이 선택하는 데 도움을 주게 되면
예,
음,
진짜 잘할 수 있는 그런 음식점 우리가 선택할 수 있게 되는 게 아니냐는
예, 그렇죠.
음.
얘기예요.
예, 예, 예,
그걸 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친근해지면 우리 소상공인도 사는 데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는
예, 예, 예,
음.
생각이 들어서 드리는
예, 예,
음,
말씀이에요.
예.
음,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소비자들께 사실 어떤 음식점들이 예전에 문제가 있었는지 이런 정보들도 사실 잘 제공해드리고 하면 굉장히 소비자들이 판단하시기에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예.
그리고 그 서비스를 저희가 작년부터 운영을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아직 서비스를 좀 더 안정화시키고 또 소비자들께서 좀 더 쉽게 다가갈 수 있도록 하는 데는 여러 가지 좀 더 보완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이제 내년에는 그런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해서 저희가 노력을 해보려고 합니다.
음. 음. 이게 보니까 이론하고요.
예,
그다음에 실제하고 규제하고 이 세 가지가 다 다릅니다.
예, 예, 예. 그렇죠.
이론이 제일 진짜, 이건 이론은요, 그냥 이론이 그냥 환상이에요, 환상.
예, 예.
네, 환상이에요.
<laughs> 예,
실제는요, 진짜 피가 터지고 진짜 눈물이 나요.
예, 맞습니다.
규제는 그나마 이론보단 좀 나아요.
예,
그렇지만 규제도 굉장히 엄격해요.
예, 예, 예.
물론 규제가 있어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해보니까 재활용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들을 많이 봐요.
배추 한 포기, 이 한, 이 하나에 만 원씩이에요. 근데 김치를 진짜 맛있게 담거든요.
예.
엄청 먹어요.
예.
줄 수밖에 없어요.
<laughs>
그러면 남기면 못 버려요, 아까워서.
예, 예.
아, 농담 아니면 진짜, 진짜.
예, 예. 글쎄요, 그건
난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분들도 많은 이야기 하더라고요.
<laughs> 예.
사업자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받을 수 있는 값은 한정이 돼 있는데
예, 예, 예. 예. 예.
음.
코스트를, 비용을 낮춰야 되잖아요.
음.
예.
그러려고 보면 아까 말한 재활용도 할 수가 있고
예.
음.
또 그런 부분 위반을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는 그런 규제사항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그걸로 인해서 처리되는 비용이 너무 많으니까 그런 일이 발생하거든요.
예. 예.
아, 근데, 네.
그러면 값을 올려라 이거야.
<laughs>
내 얘기는. 값을 올려서
아.
안 와요, 그러면.
열, 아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정직하게 값을 올리고 브랜드를 높이는 게 전략이지 그걸 과연 속여서 일시적으로 사는 게 전략이냐 이거죠.
<laughs> 음. 음.
음.
그렇다고 해서 그런 규제를 다 없앨 수는 없, 없잖아요.
음, 음.
물론 없앨 건 없애야 되지만 말씀대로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렇게 잘한 집을 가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음. 음.
근데 잘한 집을 가고 싶은데 소비자들이 아, 이 집은 뭐 중국산 또 불량식품을 쓰는 곳이다.
음.
이런 생각을 하면 안 가게 되잖아요.
중국에서 뭐. <laughs>
그렇지만 다 걱정하잖아요. 우리가 솔직히.
예, 예, 예.
예.
걱정한단 말이에요.
음, 음.
그런 부분을 풀어주는 것도 의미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걸 어떻게 조화롭게 맞춰가느냐.
음식을 재활용하는 건 안 되고요. 솔직히 그거는, 그건 절대 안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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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남의 젓가락에 자꾸 들어가는
예.
그런데 많이 한단 말이에요, 실질적으로.
걸 갖다 다시 할 수밖에 없는
아.
그러니까.
이유가 있더라니까요. 해보니까.
음.
요새는 또 이제 그런 음식 재활용에 대해서는 금지하는 또 규제를 말씀하신 것처럼 만드셨기 때문에
예. 아, 법으로 정해져 놨습니다, 이미.
그래요?
지금은 많이 좀 줄어든 걸로 생각은 하고요.
예.
네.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제 생각에는 그 소비자들하고 이 저 사업자들하고의 어떤 소통이 좀 필요하지 않나. 물론 그 소통에는 그 규제기관들도 당연히 들어가야 될 테고요. 저희도 또 거기서 역할을 해야 되지 않나 하는 사실 생각이 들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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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예를 들어서 그 우리 나라 배추로 해서 국산 배추로 해서 만든 그런 김치를 먹을 때는 아, 이게 어느 정도 가격이구나라고 하는 걸 또 사실 소비자들도 좀 알고 먹어야 그래야지 또 그거에 대해서 고맙게 생각하고 또 그런 집에 다시 오고 하는 그런 좀 문화가 생기지 않을까 하는 사실 생각이 듭니다.
음. 음. 근데요, 맛이 없어요.
예? <laughs>
이게 엠에스지를 안 쓰고 이러면 맛이 없어요.
예.
동물성 기름도 써야 되고, 써, 쓰긴 써야 되는데,
예.
그거를 안 쓰고 그 맛을 내려고 하니까 비용이 열 배는 더, 열 배.
예. 그렇죠.
열 배가 더 가요. 그러니까 똑같은 다시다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 그 다시다 들어간 걸 보고 각종 그걸 그 말려갖고 갈아갖고 똑같이 넣거든요.
예, 예, 예.
어, 진짜 어려워요.
그렇죠.
진짜 어려워요.
예.
예.
그러니까 보시면 우리가 왜 가공식품에 대해서 뭐 그 해롭다 아니다라고 한 이야기들이 나오잖아요. 근데 사실 가공식품이 왜 나왔냐면 그 유럽에서도 예전에 보면 귀족들만 먹던 사실 음식이었잖아요.
음.
그리고 서민들은 상당히 저 부실하게 그렇게 먹고 그랬었는데 그게 어떻게 보면 이제 기술적인 진보를 거듭하면서 조금만 첨가물을 넣고 하면 보존 기간이 더 길어지고 그러면 그 귀족들이 먹던 거를 가격도 낮추면서 일반 그 서민들도 더 먹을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사실은 가공식품이 나온 거거든요.
음.
아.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가공식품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약간 잃는 것도 있지만 또 얻는 것도 사실 있는 부분들이고 사실 말씀하신 부분과 관련해서 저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결국에는 소비자가 선택하는 겁니다.
그 동물성 기름은 그러면 현재 규제는 안 돼 있습니까?
근데 예.
아무나 쓸 수 있는 겁니까?
아니요, 동물성 기름도 먹죠.
마음대로 규제는 안 돼 있어요?
아, 아니, 그게 예, 규제는 없어요. 규제는 없는데 동물성 기름을 먹어서 몸에 좋다 나쁘다 이거를 확정짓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예.
보니까요.
음.
아직까지도. 이게 이제 콜레스테롤 증가시켜서 피, 이 혈관을 막히게 만든다 이거는 있는데 기름은 또 그게 또 아- 별로 안 돼 있나 봐요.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저희가 이제 보통 생각할 때 세간에 이렇게 많이 돌아다니는 건, 건강 지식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
예, 예,
근데 그런 것들 중에 사실 확실하게 된 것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고 또 하나는 정도에 따른 차이가 사실 있는 거거든요.
예,
음.
예, 예, 예.
예를 들어서 저희가 이제 케이크 같은 경우 있잖아요.
네.
솔직히 지방이 많고 또 요새는 또 문화가 이 진짜 커피 문화가 형성되다
어.
네.
보니까 벌써 <laughs> 이 반응이 달라지시는데.
<laughs> 자주
얼굴이 밝아져요?
예, 예.
먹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특히 여성분들은 이 저 점심은 라면으로 밥을 먹더라도 그래도 끝나고 나면 커피숍에 가서 커피 한 잔하고 케이크를 먹는 사실은 그런 또 재미가 있거든요.
예. 그게 더 비싸다.
근데 <laughs> 그렇죠. 근데 이게 보면 그 이 뭐랄까 건강만 딱 놓고 봤었을 때는 뭐 가급적 안 먹는 게 사실 좋다고 하지만
그렇죠.
음,
또 그, 그 거기서 말한 사실 건강이라고 하는 거는 보통 우리가 이야기하는 뭐 심장 뭐 이런 것과 사실은 그 물리적으로 관련된 그런 건강이거든요.
음, 음, 음,
근데 우리가 그런 거를 먹으면서 조금 더 기쁨을 느끼고 행복감을 느끼고 또 친구들하고 더 잘 지낼 수 있다라고 하면 또 그런 게 가지고 있는 상당히 좋은 의미가 있거든요.
음,
그 좋은 역할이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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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너무 자주 많이 먹는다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 딱 정해진 양을 어느 정도 양을 갖다 이렇게 먹는다고 하면 오히려 우리 스트레스를 더 완화시키고 더 좋은 생활을, 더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죠. 그래서 이게 사실은 정도의 문제라고 사실 저는 보거든요.
음,
그리고 사람들마다 또 가지고 있는 가치관들이 있기 때문에 그 가치관에 맞춰서 우리가 식품을 잘 선택하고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런 환경을 조성해주는 것도 사실 중요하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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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는 저 원장님께서 진짜 중요한 일을 하신 것 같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그 맛도 있고 또
음,
예,
한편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건강에도 좋은 이 두 가지를 충족할 수 있는 그러한 기업이라든지 그런 가게는 좀 선정을 해가지고 적극적으로 이렇게 플랫폼에 올려서 소비자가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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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저는 그게 제일 궁금해요. 좋은 음식점도 가고 싶은데 이렇게 잘하고 있으면 가야 되잖아요.
예, 예.
가야 되면 그걸 알 수가 없는 거야, 실제로.
그걸 모른다는 게 무슨 얘기냐면 하나는 맛은 있는데 또 그런 여러 가지 유해 음식이 있을지 모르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또 한편으로는 그건 없는데 맛이 좀 부족하잖아요. 그럼 그런 집들을 포함해가지고 좀 더 잘한 집들, 이런 집을 소개하는 이런 프로그램을 한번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데 말이죠.
예. 어, 뭐, 그, 그런 건 이제 사실 저희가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예.
음,
아니면은 가장 바람직한 거는, 가장 이상적인 거는 민간에서 그런 것들을 또 할 수도 있다 봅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이제 하시는 그 가게가 이제 그 음식점이 잘 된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아마 그러면은 어디 지금 <laughs> 그래요?
아, 잘 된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laughs> 잘 된다는 이야기는 아니고 처음으로 점심에 오십만 원을 넘어섰다.
예.
그 이야기를 하는 거지 아직은 뭐 저녁 손님도 없고.
아, 예.
근데 중요한 거는요, 항상 착한 음식. 저는 그걸 고집하거든요.
예.
또 그래요. 엠에스지라는 게 몸에 나쁘다 안 나쁘다 아직 검증된 게 없습니다.
음. 맞아.
그렇죠.
어, 언론에 발표된 거는 엠에스지 몸에 상관없다고 얘기 나와요.
예, 예, 예.
근데 일반적인 인식으로 엠에스지 몸에 나쁘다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저는 그래서 안 썼거든요. 근데 맛이 조금 다른가 봐요.
그러니까 예, 정직한 음식을 이 기본 가치로 해서 음식점 운영하시는 분이에요. <laughs>
일단 제가 언론사 대표를 하고 있고, 근데 제가 거짓말을 하면 안 되잖아요.
예. 그렇죠. 예.
예, 제가 불법을 또 저질러서는 안 되고.
예, 예.
근데 그걸 보여주려고.
음, 중요한 일을 하시네요.
예. 식품이 안전하다는 걸 증명하는 이런 뭐 업체 이런 건 없습니까?
그런 가게들이 사실 많이 생겨요. 예.
그런 건? 뭐 증명 주는 이런 건 없나요?
지금 말씀하신 그런 거와 관련해서 저희가 그 운영하는 제도나 뭐 이런 거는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없고. 네.
근데 그거 한다고 해도 가게가 몇 개 안 될 거예요.
예, 예,
음.
예, 가게 진짜 몇 개 안 될 거예요. 그거 또 식품 안전 가게다 이렇게 정하려고 그러면 이게 뭔가 평가표가 있어야 되잖아요.
여러 가지 평가표가 있어야 돼, 있어야죠.
예, 예, 예.
그 평가표에 맞을 수 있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을까요?
네.
아무리 봐도.
예.
예.
또 우리나라는 그런 평가표를 만들면 이 그 핵심적인 내용보다는 또 여러 가지 시설이나 뭐 이런 거부터 시작해서 많이 보기
그렇죠.
음,
맞습니다.
때문에 또 이렇게 마음만 가지고 그 정해진 뭐 식재료 이런 것만 딱 가지고 하기는 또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그런 게 있죠. 예.
음, 너무, 너무 우리 저 식품 안전 쪽만 갔으니까 좀, 또 정보원 이야기 좀 해야 되잖아요.
예. 그렇죠.
아, <laughs> 아니, 예, 국민들이 관심 있어 하시는 거 이야기하면 좋죠.
너무, 너무, 너무 안 하면 또 안 돼요. 예.
뭐. <laughs>
<laughs> 근데 실제로 보면 그 식품안전정보원 같으면 그런 정보들을 취합을 해서 각 기관에 이제 계속 이렇게 배포를 하는 거잖아요.
예. 예. 예.
그죠?
예, 예.
어. 배포하면 그 정보들을 찾아낼 때도 쉽지 않을 것 같은데, 내가 봐서는.
그러니까 저희 그가 이제 여태까지 쭉 노하우를 축적했기 때문에 정보가 어디 있는지는 특히 이제 저희는 인터넷을 통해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정보가 어디 있는지는 사실 잘 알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예.
인터넷이요? 어.
저희가 이제 사실 그 주로 이제 정, 수집하는 정보는 해외 정보거든요.
예, 예, 예.
해외에서 나오는 그런 정보들이고 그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아마 인터넷을 통해서 많이 그 정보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음, 음.
저희가 사실 인터넷이라고 하는 게 꼭 어느 뭐 공공기관, 정부기관만 하는 거는 아니고 거기 뉴스부터 시작해서 다 그거를 하거든요.
음, 음, 음. 예, 예.
그래서 선진국은 별 무리가 없을 거라고 보는데 이제 그 선진국이 아닌 국가들, 특히 뭐 저 동남아시아나 이런 쪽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저희도 많이 걱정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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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떻게 그쪽의 정보를 잘 얻을 수 있을까, 그래서 이렇게 저희도 알아보고는 있는데 또 보면 대개 인터넷으로 이렇게 정보가 안 나오는 국가일수록 그 국가 안에서도 정보가 사실 잘 안 돌거든요.
음. 아, 아, 아.
<laughs> 그래서 근데 어쨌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점점 이제 우리가 그쪽에서 수입량들도 늘고 있기 때문에 좀 더 다양한 방법을 지금 찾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뭐 다 이렇게 현장에 나갔으면 좋겠는데 결국은 또 그렇게 나가 현지에 인력 파견하고 하는 그 자체가 다 국민 세금이거든요.
S, 음, 음, 음.
예.
에스엔에스도 좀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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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인터넷보다도 에스엔에스는 찍어서 바로바로 올리잖아요, 사람들이. 거의 실시간에 가까우니까 에스엔에스는 좀 더 현실에 좀 더 다가가 있는, 다가가 있는 느낌이에요.
예. 그 말씀하신 아이디어도 가서 해봐야 되겠네요. <laughs> 아, 오늘 하나 좋은 거 배우고 갑니다.
근데 S,
국내 정보도 이렇게 수입을 해외 정보만 하십니까? 국내 정보는 안 하십니까?
저희가 주로 하는 거는 해외 정보고요.
국내는?
음,
예, 국내 정보는 또 워낙 이렇게 그 뉴스에도 다양하게 올라오고, 예를 들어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국내에서 누가 저 트위터나 이런 데 올렸다고 하면 그게 금방 또 이렇게 퍼지잖아요.
네.
음. 그리고 그 정보를 뭐 산업체도 그렇고 공공기관들도 그렇고 소비자들도 그렇고 바로바로 이렇게 접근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그쪽에서 하는 역할은 그렇게 사실 크지는 않고요. 저희가 오히려 중점을 두고 있는 거는 해외 정보들, 특히 이게 보면 이제 언어의 제한이 있지 않습니까? 뭐 누구나 다 영어를 잘하는 거는 아니고
음,
음, 해외 정보 쪽에.
음.
프랑스어를 할 수 있는 사람은 굉장히 드물고
이거 잘합니까?
네.
음.
여기는 잘하실 것 같아요.
음.
<laughs> 예, 예, 그런 부분들, 뭐 스페인어도 그렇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뭐 중국어도 그렇잖아요.
예.
중국어도 뭐 한자만 봐서 또 사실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어도 그렇고 일본어도 그렇고 그래서 그런 쪽에 이제 번역을 해서 저희가 서비스를 제공을 합니다.
음, 음,
예, 그래서 이제 특히 산업체 같은 경우에는 많이 고마워하고요.
음, 음, 음.
왜냐하면 자기네들이 그렇게 다양한 정보를 갖다가 특히 언어가 다른 상황에서 그걸 하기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야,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수집해서
예.
예, 예.
공급해 주니까 도움이 되겠네요.
예, 칠 개 언어면 뭐 웬만한 건 다 커버한다는 건 이야기인데 뭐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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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일이죠.
예, 예. 예.
지금 한 가지 정부 쪽에 좀 말씀을 드리면 그 중소기업청에 가면 비즈니스 인포라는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중소기업들 수백만 기업에게 정보를 공급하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거기다가 좀 공급해 주셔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쪽하고도 같이 좀.
바로 이제 전, 전, 전 직장이요. <laughs> 중소기업청 차장님을 하셨거든요.
그걸 좀 해주시면 아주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항상 중소기업 대변하셔요.
아, 이거 중요하죠.
네, 그런 걸 공급해 주시면 우리 소상공인들 음식점 하실 때도 큰 중, 중요한 도움이 되잖아요.
예. 예. 아, 그럼요.
음.
이런 걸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음, 음, 음.
어쨌든 정보는 그 다양한 방식으로 해서 잘 전달을 해드려야 되니까요.
예.
음,
이게 뭐 가지고 있을 땐 사실 가치가 없는 거잖아요.
그쪽하고 엠오유도 좀 맺어가지고, 그리고
공유해야지 퍼지는 거죠.
음, 음.
방송도 좀 하고, 이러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내년에, 내년에도 계획이 많으시죠?
내년에는 또 이제 저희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정책연구 쪽을 조금 더 강화해야 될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저희 기관이 이제 팔 년 차 들어가고 이제 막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걸음마다 이제 서 있는 단계인데 또 외부의 요구들은 또 상당히 많아요.
음, 음, 음,
그 가장 큰 요구 중에 하나가 이 정책연구 쪽을 좀 강화했으면 좋겠다고 하는 그 얘기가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지금 식품위생법 개정안이 이제 국회에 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저희 기관 명칭을 지금 현재 식품안전정보원에서 식품안전정보 정책연구원으로 이렇게
음, 음, 음,
정책연구원으로.
그 바꾸는 쪽으로 이렇게 지금 가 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게 별로 믿으면 안 될 것 같고요, 그게. <laughs>
<laughs> 근데 뭐 거기서 법이 바뀌느냐 안 바뀌느냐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라 그만큼 이 정책연구 쪽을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런 쪽을 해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신경을 많이 써야 되겠다라고
예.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예. 예.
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식품 분야에는 사업하신 분들한테
예.
예.
이런 정책이 대단히 큰 영향을 미치거든요.
예.
창업하는 데도 그렇고.
음, 항상 현실에 좀 가깝게 정책도 만들었으면 좋겠고요.
예.
그렇죠.
또 저도 엠아이에스를 전공하기 때문에 데이터가 중요성을 알거든요.
예, 예.
데이터도 진짜 좋은 데이터들 좀 공급을 해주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앞으로도 왕성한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